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쌍바닥 이제 찍고 나서 추세가 상승 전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부터 이 박스권을 뚫어낼 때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 기회를 확실히 잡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에서 열까지 모든 대응 방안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종목 알아볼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요. 지금 저점 추세가 높아지고 있다고. 그리고 나서 지금 쌍바닥까지 형성이 되었죠. 이제부터 완벽한 상승 파동이 나오기 시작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박스권 라인을 뚫게 됐을 때 그때부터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건데 그 전에 절대 물량 털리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 건데 실제로 이 삼성전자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국내 일 등 기업이죠. 근데 이 종목이 이제부터는 세계적인 기업으로 뻗어나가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기업의 가치가 워낙에 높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팔만 팔천팔백 원에서 사만 구천구백 원까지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다. 하지만 지금 이 횡보 라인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나서 이 기관과 세력들이, 외인 세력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개인들의 물량이 지금 다 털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며칠 동안 개인들의 물량 지속적으로 매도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기관계 그리고 금융투자, 외국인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죠. 연기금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완전한 저평가에서 결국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이런 횡보가 나온다. 그래서 항상 주가 보면요, 이렇게 횡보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다 개인의 물량을 이런 횡보 라인에서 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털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을 나올 텐데 그 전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 확실한 기회를 잡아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기회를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예요. 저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제가 수익을 극대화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건데, 저와 함께 동행하실 분들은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관련한 이슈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엄청난 호재가 나오고 있는데 엔비디아 젠슨황, 삼성, 에이치비엠 납품을 성공 확신한다. 결국 회복할 것. 젠슨황이 직접 언급을 했잖아요. 그래서 황 씨이오는 삼성은 에이치비엠을 최초로 개발한 회사고 엔비디아가 처음 사용한 에이치비엠도 삼성 제품이었다. 삼성은 위대한 회사고 결국 회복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삼성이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게 될 것이란 사실에 큰 확신을 갖고 있다고 재차 강조했다. 이게 어마어마한 호재인데 뭐냐? 지금 실제로 기업 가치가 삼성전자가 엄청 오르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도로 넘어올 때 영업이익이 삼백구십팔 퍼센트가 급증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에이치비엠 쓰리이를 엔비디아로 공급하기 전이에요. 근데 지금 젠슨황이 직접 언급하면서 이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로 에이치비엠 쓰리 빠른 승인 내고 공급 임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공급까지 한다. 이 삼백구십팔 퍼센트라는 영업이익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온다는 거예요. 천 퍼센트 영업이익 나온다. 그래서 실제로 만약에 십 조를 벌었다면 백 조를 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기업 가치가 엄청나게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다. 이 물량을 기관과 외인 세력들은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삼성 공장 방문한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공정을 직접 챙겼습니다. 천안 캠퍼스 패키징 라인 직접 점검을 했고, 삼성 상반기 납품 문제 마무리 계획, 하반기에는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까지 양산에 총력을 기울인다. 엔비디아 관계자들이 지난주에 삼성전자 천안 캠퍼스를 방문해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반도체 첨단 패키징 라인을 직접 챙긴 것으로 확인됐다. 이에 에이치비엠 시장 큰손인 엔비디아의 오 세대 첨단 에이치비엠 퀄테스트 작업이 구부 능선 넘었다는 분석이 나왔고, 반도체 업계에선 삼성전자가 올 상반기 중으로 엔비디아 납품 문제를 마무리 짓고 승부처로 삼고 있는 에이치비엠 포까지 연내 양산이 현실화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를 넘어서 에이치비엠 포까지 첫 번째 수요를 따내게 되면 엔비디아로 메인 벤더가 되는 거예요. 에이치비엠 포가 메인 벤더가 된다? 어떻게 되죠? 이 엔비디아로 공급을 물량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삼성전자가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부터 삼성전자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로 문명이 빠르게 발전하는데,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가 발전할수록 반도체 메모리, 이 에이치비엠 제조사가 가장 큰 수혜를 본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엄청난 호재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제이의 에이치비엠 상용화 나선 엔비디아, 삼성 손 내밀었다. 삼성의 개인용 에이아이 슈퍼컴 특수 메모리 소캠 개발, 씨이에스에서 공개한 에이아이 피씨 디지츠 후속의 탑재용, 젠슨황 모두가 개인용 에이아이 슈퍼컴 필요해질 것, 서버용은 에이치비엠, 엣지용은 소캠 투트랙, 새 표준으로 반도체 메모리 업계 지각 변동 예상한다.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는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가 발전할수록 제가 말했죠. 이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이제 이 메모리 반도체를 제조하는 회사가 가장 큰 수혜를 보고 가장 큰 영업이익이 나올 겁니다. 그럼 삼성전자는 지금 주가가 얼마죠? 여러분들 팔만 원에서 지금 오만 원대까지 내려왔어요. 이거 엄청난 저평가라는 겁니다. 지금 사만 구천구백 원 찍고 여기서 쌍바닥 찍고 났죠. 여기서부터는 추세 완전히 돌려내는 구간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건데, 이 기회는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거예요. 삶의 여유가 생길 거고 그동안에 느끼지 못했던 금전적으로 풍요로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기회가 왔는데 이 기회는 여러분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예요. 당연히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 이 기회를 잡고 끝이 아니죠. 이 종목이 결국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텐데요. 이런 큰 슈팅이 나올 때 저희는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도 개인분들이 언제 해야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점 매도하게 되면서 정말 큰 수익 구간에 현금 확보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 계좌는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올라갈 건데요. 이처럼 주식 투자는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돈과 수익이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대응입니다. 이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가 아닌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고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그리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 대응 전략 자료는 증권사 보고서보다도 더 퀄리티 높은 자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데 이 자료 안에 목표가까지 제가 자료화해서 넣어놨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고요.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근거를 갖고 투자를 하실 때 정말 큰 수익까지 끌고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추가 대응까지 가능하실 거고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말하지 못한 내용들 그리고 일정들과 이슈들까지 제가 다 대응 전략 자료 안에 넣어놨어요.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해 주시고요. 편안하게 보유해 주세요. 그리고 상승 파동 무조건 크게 나올 텐데 그때 고점 매도까지 정확하게 도움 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까지는 기간 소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삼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구천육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건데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에요. 신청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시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세 개에서 네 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삼백만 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오천만 원이던 일억 원이던 큰 자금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백만 원이면 오 개월 뒤에는 제가 구천육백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오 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세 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주식은 세력이 매집을 해야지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주도주 해드릴 건데 매수 매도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통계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똑같이 진행해 드릴 거니까 모두 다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요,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무상증자 관련 종목인데요. 일 대 십 비율로 공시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상증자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왼쪽 종목은 소룩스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십사 비율로 했고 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홉 배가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다섯 방, 여섯 방 나오면서 아홉 배가 올랐습니다. 오른쪽 종목은 노터스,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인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종목이에요. 일 대 팔 비율로 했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열 배 넘게 올랐는데요. 저점에 미리 매수했고 이때부터 엄청나게 올랐죠. 점상한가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장대 양봉까지 나오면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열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저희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저점 매수 되시고요. 매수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건데요. 실제로 열 배 이상 오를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다섯 배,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매수를 하셔도요, 오천만 원 이상 수익금 만들어 가십니다. 이 수익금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일 대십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인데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이 선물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